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등 혁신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그와 더불어 정보 보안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는데요. 아날로그 시대에는 물리적 보안만 철저히 하면 대부분의 위협을 방지할 수 있었지만 빅데이터 시대라 불리는 지금 사이버 보안 위협은 배로 증가했습니다. 앞으로 중요성이 더 커질 사이버 보안을 위해 차세대 정보보안 전문가 양성에 힘을 기울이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대한민국 정보보안 꿈나무를 키우는 사이버 가디언즈입니다. 사이버 가디언즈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차세대 정보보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청소년 대상으로 정보보안 교육을 제공하여 우수자원 발굴 및 정보보호 저변 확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사이버 가디언즈 보안 캠프, 정보보안 교육 운영 지원 사업, 사이버 가디언즈 지도자 양성 교육 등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이어지는 정보보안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가디언즈 보안 캠프는 중학생 대상으로 차세대 정보보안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입문의 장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암호학, 웹 해킹, 아두이노 등 기초 수준의 이론부터 심화 수준의 실습까지 다양하면서도 즐기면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사이버 가디언즈 보안 캠프는 중학생들에게 정보보안 분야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중요성을 인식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정보보안 교육운영 지원 사업은 고등학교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 운영 체계를 제공하여 사이버 보안 분야의 인재를 조기 발굴하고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6개의 학교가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정규 교과, 방과 후 학교, 동아리 활동, 체험 활동 등 학교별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강사님과 이제 강의를 통해서 몰랐던 걸 채워나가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보안 분야가 뭐 Pwnable이나 웹해킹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떤 분야가 재밌고 잘 맞는지에 대해서 선택하게 되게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차세대 보안 전문가를 만들기 위해 열정과 책임감 있는 교사로서 우리 학교 학생이 네트워크 보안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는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사업에 참여하면서 조금 더 실전에서 활용되는 기술을 습득한 것 같고요. 학생들이 실습과 실무 능력 겸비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사이버 가디언즈 지도자 양성교육은 중고교 교사를 대상으로 현업 정보보안 전문가의 교육을 실시하여 교수 역량 제고 및 전문성 향상을 통해 중장기적으로 학교별 자체적인 교육이 가능하도록 기반을 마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해킹 프로세스를 단계별로 세분화해서 차근차근 설명하는 데 좀 중점을 많이 두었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지도하는데 해킹 단계별로 차근차근 설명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학교에서 저희가 이렇게 깊은 지식을 갖다 얻기가 좀 힘들고 어려운데 저희가 여기를 거쳐서 나가게 되면 학생들에게 좀 더 심도 있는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기회라고 여겨집니다.
유익한 내용들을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하게 되어서 참여하게 되었고, 연수를 마치게 되면 이제 학생들과 함께 그 정보 보안을 위해서 어떤 우리가 노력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많이 나눠볼 예정입니다.
의미 있는 컨퍼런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미래의 설계를 하고 여러분들을 지도하는 선생님과 함께 또 우리 키트에 있는 스태프들과 함께 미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여러분의 기대가 크고 난 여러분을 그렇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시대. 사이버 가디언즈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정보보안 인재를 키워나가겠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힘. 사이버 가디언즈.